경주거리 1000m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과 바깥쪽 6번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 2번 올레요정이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6번 태왕수 따라붙고 있고 4번 아라질주가 이제 한복판을 끼어들면서 2번, 4번, 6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5번 선봉타격이 4위까지, 바깥쪽으로는 7번 금누리, 그 안쪽으로는 1번 원동이 따라붙으면서 1번, 5번, 7번 외곽 쪽에 10번까지 4, 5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이 잡고 있습니다. 태왕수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4번 아라질주 2위까지 2번, 5번, 7번, 10번이 3, 4위 싸움을 펼치면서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이제 2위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 선두는 6번 태왕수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5번 선봉타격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과 5번 외곽쪽으로는 10번 행복의 문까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입니다. 선두는 6번 태왕수와 5번 선봉타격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11번 달빛 창가가 한복판을, 안쪽에서는 4번 아라질주 2번 올레여중이 안쪽 파고들고 있습니다. 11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선두는 6번 태왕수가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선봉타격 2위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안쪽으로는 11번 달빛 창가가 바깥쪽 5번과 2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12번 대성대왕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6번 태왕수가 잡고 있습니다. 5번 선봉타격 이제 2위까지, 뒤쪽에서 1번 원동이트의 막판 역주가 돋보입니다. 6번 5번 11번 1번 6번 5번 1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6번 태왕수가 초반부터 앞섰습니다. 결승선 통과할 때까지 선두 한 번도 놓치지 않았고 5번 선봉타격이 따라붙으면서